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전직 국회의원이었던 강용석 전 의원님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969년 12월 3일 음력으로 보았습니다. 이 명식은 시중에서 그렇게 풀이되고 있는 명식 그대로인데, 다만 여기 임자시주는 유추해 있는 것이죠. 이 부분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유추해서 이렇게 아마 풀고 있는데, 시주를 임자시주로 보는 경우에는 종격인 종왕격이 성격됩니다. 여기서 보면 지금 그 종왕격 성격에 장애가 되는 그 오행은 기토입니다. 기토. 관성이죠. 토극수에서 정관이 되는데, 그 외에 금기 같은 경우에는 금생수에서 수기에 협력하는 관계이고, 여기 또 을목은 상관으로서 종왕격이 성격되면 용신이 되는 그런 육신이죠. 따라서 이 부분은 문제가 되지 않고, 여기 기토가 정관으로서 그 종왕격 성격에 그 장애가 되는 그런 육신인데, 다만 여기서 이 기토가 그러한 토로서의 그 역할을, 정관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기토 그 자체로만은 안 됩니다. 지지로부터 그 어떤 뿌리를 받고 특히 통근을 하거나 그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기을상충으로 일단 파극이 되죠. 따라서 그 힘이 상실되고 있는데, 여기 해수의 여기에 무토가 이 기토에 뿌리를 둔다고는 할 수 있으나 그 여기에 그 오행은 힘이 미약합니다. 이 해수의 잔여기운이 아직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토로서의 완전한 역할을 할 수 없죠. 따라서 이 경우에는 정상적인 그런 종왕격이 성격되게 됩니다. 그렇다고 보면은 이 임자시주가 정확하다면은 당연히 그렇게 가고 종왕격으로 봐야 되지만, 이 경우에는 임자시주로 유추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유추까지 해서 종격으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 그럴 확률은 대단히 적다 싶어서 이 경우에는 이 부분은 제외하고, 시주는 제외하고 3주 6자만 가지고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일단 태어난 달이 해월이기 때문에 추운 겨울이죠. 해월, 자월, 축월의 축월생은 추운 겨울이라서 일단 조를 우선 적용하게 됩니다. 따라서 화가 용신이 되는 경우이고, 또한 그렇게 아니더라도 지금 이 사주 3주 6자만 가지고도 일간의 신왕사주입니다. 신왕 여기 건록지죠. 건록격이 되기 때문에 일단 3주 6자로서 분석은 가능한다고 그렇게 보겠습니다. 따라서 일단 조용신을 적용해서 화가 재성이 되죠. 재성화가 용신이고 다음 화를 생조하는 목이죠. 여기는 상관입니다. 상관 또는 식신이 희신이죠. 희신이 되고, 그 다음 토기 관성토는 여기 지금 사주가 대단히 과습하죠. 수기 수기에다 금생수하고 일간이 수기 때문에 대단히 과습합니다. 습합니다. 춥고 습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 토는 진술 축미 중에 진토하고 축토는 습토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길하다고 볼 수 없죠. 이 부분은 물과 같은 성질이라서 길보다는 흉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은 제외하고 조토죠. 조토인 불과 같은 성질인 미토하고 술토 이 부분은 길신으로 치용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화, 용신, 목, 희신, 미토, 술토는 길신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보고 이번에 그 사주 중에 오행의 어떤 구성을 보게 되면 자수가 양인이죠. 양인살입니다. 여기 임수 기준에서 양인이면서 제왕지에 해당하고 또한 장성살이기도 하죠. 장성살이고 여기 인양인의 장성입니다. 장성살이면 양인하고 이렇게 장성이 동주하게 되면 권력기관에서 그래 종사를 한다고 그렇게 봅니다. 따라서 이분 사주는 권력하고 연이 있기는 있는 사주죠. 통상 편관 내지 양인하고 장성살이 그렇게 동주하게 되면 생살권을 손에 쥔다. 즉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그런 권한을 갖는다고 해서 어떤 강력한 그런 권력으로서의 그런 연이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분 사주도 그런 연은 있다고 그렇게 보면 되는데, 다만 이 양인 같은 경우에는 편관은 원래 일간이 강력하면 강해하면 신강사주에서 편관은 길신으로 그렇게 변합니다. 그 편관 칠살이 길신으로 변하는데, 반대로 양인살 같은 경우에는 일간이 신약해야지만이 이 부분이 길신으로 변하죠. 그에 따라서 길함이 있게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신앙사주가 되기 때문에 이 양인은 대단히 어떤 그런 흉폭함이 더 배가 되고 있다. 다만 이런 경우에 옆에 오행과 합을 해서 합살을 하거나 또는 토로부터 토극수에서 제살이 되는 경우엔 억제가 돼서 순화되고 또한 사람이 그 선량함이 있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 토구는 연상기토는 기울상충으로 파극이 되고 이 힘이 없죠. 따라서 이 부분은 그대로 양인살은 그대로 존재한다고 보면은 대단한 그런 난폭함 또는 흉폭함을 내재하고 있다. 그렇게 보이는 살이기도 합니다. 다음 그 외에도 이 지금 자수가 홍염살이죠. 홍염살이고 여기 유금은 도화하고 목욕이 중첩대가 그렇게 성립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분 사주에서는 그 바람기하고 그 바람기로 대표되는 그런 살들은 다 들어 있습니다. 홍염살, 도화살, 목욕살이 들어서 아마도 이분의 그 양인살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은 양인하고 그 홍염이 같이 들어서 대단히 그 어떤 성향이 표출되고 또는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고 그렇게 보면 되겠죠. 따라서 아마 이분은 일상에 있어서 또는 평생 그 여자 문제, 여자를 또 많이 좋아합니다. 여자를 좋아하고 밝히고 또한 그로 인해서 구설에 항상 시달리고 또한 고민거리가 있고 고민거리가 그렇게 발생하고 그렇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분이 그 2010년 몇 년도 좀 됐겠죠. 아마 병신 여기 복당 신청이 거부당한 그 아마 이유 중 하나가 아마 그 여자 문제로 그 송사가 걸리고 해서 아마 그렇게 됐는데, 그 부분도 아마 이러한 데서 이분이 기본적으로 여자를 많이 밝히는 사주죠. 많이 밝히는 사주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어떤 그런 크고 작은 그런 구설이나 또는 고민거리는 항상 있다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되고 보게 되면 이분이 그 국회의원하고 현직도 변호사라서 어떤 권력하고 연이 있고 또한 권력의 어떤 그런 욕구도 대단하죠. 충만하고 있으나 현재는 아마 그 자유한국당이죠. 자유한국당에서 받아들이지 않는 그런 상황이죠. 따라서 그 욕구가 대단히 충만을 하고 있으나 그 욕구가 해결이 해소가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그런 어떤 행태들이 조금 저속하죠. 저속하고 또한 눈살을 찌푸리는 그런 행태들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 아마 그러한 이유는 이 양인살하고 또한 양인살인 이 자수하고 유금이 이렇게 합쳐서 자유하면 귀문관살이 되죠. 귀문관살이 되면 아무래도 그 정신적인 면이란 또는 그 어떤 변태적인 그런 부분들이 나타남으로 인해서 세인으로부터 크게 어떤 추앙받지 못하고 또는 존경받지 못하는, 이분의 그 어떤 그 약력을 보면은 대단히 화려합니다. 서울대에서 석사까지 마치고 하버드대 가면 가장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대학이죠. 하버드대 로스쿨에 입문해서 그렇게 또 졸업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이분 이력은 대단히 화려합니다만 그에 걸맞지 않게 현재하는 그때 보이고 있는 행태들은 아주 <laughs> 조금 좀 그렇죠. 보기 조금 눈살을 찌푸려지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 아마 그러한 부분들이 이 양인이 순화되지 않는 데서 나타나는 그 부분하고 자유의 기문관살에서 나타난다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또한 현재 그 내년 금년 운도 보게 되면 경진운도 대단히 좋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경금이 금생수하는 부분도 신왕한 일간을 더욱 신왕하게 해서 좋지 않고 자수 역시 좋지 않아죠. 수기 자체가 안 좋은데 여기 유금하고 자유 기문관살이 완벽하게 그렇게 성립이 되는 해이기도 하죠. 따라서 금년에도 어떤 일을 해봐도 잘 안 될 겁니다. 아마 안 되고 또한 그 결과가 아주 사회에 무리를 일으킨다든지 또는 목적했던 그런 결과가 아닌 다른 결과로 나타난다든지 해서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수승한다고 그러죠. 그냥 집에 가만히 있는 게 그게 도와주는 것인데 아마 이분의 같은 그 욕구라든지 또는 그 자존감하고 자신감이 이분 대단한 분, 그런 사주입니다. 여기 제왕지고 여 건록지죠. 따라서 자신감 또는 자존감은 하늘을 찌르는데 하늘에 닿고 있는데 어떠한 그런 일들의 결과는 좋지 않고 또한 타인으로부터 인정도 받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따라서 아마 이분은 그러한 그런 욕구를 조금 죽여야 됩니다. 사심 없이 욕심, 헛된 욕심을 버리고 일상으로 돌아가서 어떤 봉사하는 마음 또는 자신의 본업은 변호사죠. 변호사에서 조금 그런 인권에 관한 변호도 좀 하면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좀 숨죽이고 있다면은 이분은 분명히 그런 권력하고는 그런 인연이 있는 그런 사주죠. 따라서 그러한 경우에 대운 흐름도 좋습니다. 39세 이후에는 사오미하고 임묘진 목국으로 대단히 좋게 흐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자숙하고 조용한 시기를 보낸다면 아마 그 조금 세월이 지난 후에는 다시 그런 권력하고 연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다만 현재의 어떤 그런 행태들은 대단히 좋지 않습니다. 어떤 뭐 누구를 가수를 성폭력을 했다고 폭로한다든지 또 그 외에 어떤 크고 작은 폭로들을 하면서 관심이 끌고 관심은 대상은 되겠지만 오히려 그 본인에게는 해가 된다고 그렇게 일단 보여지는 사주입니다. 따라서 자숙하고 현재는 일상 자신의 본업에만 충실한다면 아마 앞으로는 그런 권력, 뭐 대권까지는 아니겠습니다만 상당한 지위까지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사주라고 보겠습니다.